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물 주러 왔습니다. 자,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막걸리 육 종 세트. 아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문이 자자던데 여기 도구막걸리 들어오는 데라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다행입니다. 저희 거래처가 당첨이 돼서 <laughs> 전혀 조작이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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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
막걸리 여섯, 막걸리 여섯 병에 무슨 조작을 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 뭐 다 마시겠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일 인분밖에 안 시켰는데.
일 인분입니다.
이거 일 인분이에요?
맞습니다.
진짜로?
네.
와.
쌈은 저 앞쪽에 더 있으니까 다 까드시면 되세요.
네.
고기가 저 양념이 토마토랑 사과, 배 갈았는 전부 다 과일이거든요.
네.
다른 뭐 설탕이라든지 조미료는 안 들어갔고 고기만 그냥 쌈 싸서 드셔도 되고, 요거 쌈장이랑 갈치 속젓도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음.
여기 돈나물 대접에 요 주물럭을 <laughs> 돈나물 여기에 이제 주
네. 돈이 없는데. 이런 똑같은 길이. <laughs> 네.
<laughs> 다 넣지 마시고 반만.
반만.
네.
잠깐만요. 네, 자, 레시피대로.
이렇게만
코, 코.
반 넣, 밥을 조금만 한 요 정도?
음.
요 정도만 계란 후라이.
계란.
음. 그리고 저희 청국장 원래 있는데 청국장도 있으면은 콩을 조금만 넣어주면은 맛이 부드러워요.
아. 음.
냄새가 되게 많이 나진 않거든요, 청국장이.
숟가락 쥐는 이 스냅이 이 배우신 분이네. 이게 본능적으로 나오는 이 스냅이거든, 이거.
맞아요. 빨리, 빨리 비벼야 돼요.
음, 예. 벌써 군침이 돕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드셔도 되고 쌈을 싸서 드셔도 됩니다.
아, 저는 싸움을 안 좋아해요.
음. 아, 쌈 안 좋아하세요?
어릴 때부터 엄마가 밖에 나가서 싸움하지 마, 싸움하지 마라 그래가지고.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상부 뒷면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썼나? 아, 그래도 한 입 다 들어가니까.
네, 들어갑니다.
어. 쌈 먹을 때는 숫자 잘 세야 돼.
왜요?
일, 이, 삼 할 때 딱 먹어야지.
숫자 세알려드릴까요?
예.
네. 일, 이, 삼!
음, 매콤하고 이런 것도 있는데 상큼한 이런 맛이 이건 뭐죠?
네, 이제 돈나물이기도 하고, 그리고 소스 자체가 전부 다 과일이니까 뭐 토마토, 사과, 배 갈아가지고 토마토가 거의 주예요.
토마토 들어있어요? 아,
이 소스 만드는데 토마토가 한 두 박스 정도 들어가거든요.
진짜야.
네, 그걸 잘게 다 일일이 씻은 다음에 잘게 다 다진 다음에 거기다 다 갈아요. 와인하고 그리고 고추장하고 이제 어머니 넣으시는 거 그렇게 숙성시켜서 이제 만드는 소스인데 일반적인 주물럭이랑은 일단은 조금 맛이 틀리죠.
진짜
되게 근데 좀 부드럽잖아요, 맛이. 그죠?
부드럽고 상큼하고 새콤달콤하고 매, 매콤달콤하고 어 그리고 속이 편해요.
음. 네네. 되게 자극적이진 않아요.
먹고 나니까.
네, 맞습니다.
음, 아, 개운해요, 개운해요.
입이 개운하실 거예요, 그냥. 깔끔하실 거예요.
음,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는 거는 밥만 여기다 넣어서 계란 없이 비벼서 드시면 맛이 조금 더 진해요.
그냥 넣었어. 이게 소스도 진하고 뭐 소스가 맛있고 이러니까 뭘 해도 괜찮네. 아, 소스라치게 놀랄 일이네 진짜.
<laughs> 네, 술 땡기네요, 갑자기.
네, 아, 술 땡기나. 아, 이거 이거 먹으니까 진짜 술이 땡긴다.
아, 네, 네. 네. 저는 대표님 때문에 술이 땡깁니다.
어울리는 <laughs> 여기에 어울리는 그러면 술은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제 대표님 그 회사에 있는 술 도구 막걸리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말이죠.
도구 막걸리를 알고 대표님 알게 된 거잖아요.
네.
대표님을 알고 도구 막걸리를 안 게 아니라서 제 말은 진짜 팩트입니다.
음, 눈으로 진짜 진짜죠.
네. 보이는 거 아닌가요?
맞나? 네, 아니 그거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아직 없습니다. <laughs> 믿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막걸리 한 병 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지인, 가족, 친구 모두가 다 반한 맛이에요, 이 막걸리는.
아,
진짜 정말. 제가 밖에서 다른 식당에서 처음에 이걸 딱 마셨거든요. 근데 그때 같이 드셨던 분들도 진짜 깔끔하다고. 제가 솔직히 지금까지 먹어본 막걸리 맛 중에서는 제일 깔끔해요.
아, 음.
끝맛도. 음. 텁텁하고 이런 게 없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솔직히. 막걸리는 흔들어도 폭발 안 하잖아요, 그죠?
네.
아,
음. 이 막걸리는 폭발 안 하더라고. 잘 발효가 돼가지고.
아 역시.
음.
짠.
넣어주고 짠.
짠. 음.
아니, 안주가 맛이 없거나 술이 맛이 없거나 둘 중에 밸런스가 맞는데 둘 다 맛있어 버리면 이거는 밸런스가 안 맞거든.
왜요? 아, 이거는 네, 그 온라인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최적의. 예. Yes, it is.
<laughs> 네. 밤새도록 마시면 됩니다, 여기서.
Can I help you? 진짜, 아, May I help you? 진짜 이거 어? 누가 도와줘야 끝난다니까 이거.
아, 머리야.
찍고 요거 맛보고 요래 하려고 왔는데 한 잔 다 비워버렸어요.
아, 비었으면 채워야죠.
저, 이건 막걸리인데 비어 비었는 뭐 맥주인데 <clears throat> 큰일 났네.
아, 저 방금 보셨잖아요. 엄청 지금 솔직히 땀나거든요. <laughs> 너무 정신없었는데 이거 한 잔 마시니까 저 뭔가 약간 싹 풀리네요.
그래 딱, 딱 들어왔는데 대표님이 한 오 킬로그램 빠져있더라고. 오늘 빡셌구나, 빡셌구나.
<laughs> 네. 네. 우리 또 대표님이 또 사람을 끌고 오는 약간 뭐 이렇게 좋은 기운을 끌고 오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런 복이 있으신 것 같아요.
내 말이요.
정말로.
이것도 한마디 또 더 하면은 또 생색내는 거잖아.
네네, 맞습니다.
예.
네, 그만.
<laughs>
근데 막걸리는 진짜 막걸리만 마셔도 전 맛있는 것 같아요. 요것만 마셔도.
음.
솔직히 안주 없이도 편하게 부르고, 보통 이제 저희가 소주하고 맥주 이런 거 막 많이 먹으면은 속이 조금 안주 없이 먹으면 약간 쎄하고 부대끼잖아요.
음.
근데 막걸리는 다이어트 음식.
맞아.
다 밥 먹어도 막걸리만 먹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막걸리 사러 오시면서 침울한 눈빛으로 아버지가 위장 수술을 하고 아무것도 못 드신 거예요. 아무것도 소화를 못 시키는 겁니다. 유일하게 우리 막걸리만 마시면 소화가 되고 이것만 먹었는데도 뭐 영양실조 없이 계속 연명을 하고 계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 얘기 듣고 와, 진짜 내가 깨끗하게 잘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막걸리 제가 흔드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일단 막걸리 만났다 인사를 해요. 인사를. What do you do? Yes, I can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자기는 캔이고 싶은 거야. 하지만 자기는 플라스틱이거든. 근데 그대로 뒤집어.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놔두는 것만으로도 얘가, 얘가 아래 위로 순환이 되거든요.
아. 아, 아.
네.
그러면 그런 내용을 여기에 막걸리 섞는 법 해가지고 적어 주셔야.
썩는 법은 놔두면 썩어. 놔두면 썩는데 썩는 법이 아니고 섞는 법, 섞는 법.
어, 섞는 법.
<laughs> 이렇게 돌리면서, 돌리면서 흔들어.
개인적으로 안 섞어 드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저는. 너무 맛있어요.
그럼 요거 한 병 깨고 안 섞어서 한번 먹는 걸로 그래 하시죠.
네. 그래서 이제 몇 병을 드실 건가요?
성경은 잘 모르지만 오병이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 네.
다섯 병을 먹고 이어서 또 먹는다.
아. 아.
그런 말이 있더라고. 어른들한테 술 배울 때 이게 라벨 가리고 이렇게 따르라고 이렇게.
아, 아, 그럼요. 알죠, 알죠.
예. 우리 막걸리는 또 특이하게 보이게 이렇게 가-, 해야 됩니다.
어, 잠시만요.
음. 제가 오고 너무 바쁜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러니까 약간 좀 뭐 그런 좋은 기운을 몰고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도구 막걸리도 잘 되고 동해명주도 잘 되고 승승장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우, 그래.
아, 아니 시키셨잖아요.
아우.
이렇게 막.
<laughs> 아, 대본에 있어요.
네, 저한테 시키셨.
편집입니다. 이거는 강제 편집입니다.
아, 농담이 농담.
라벨이 보이게 따라야 돼요. 보이게 그 먹는 사람도 보여야 되고 카메라도 보여야 되고 나도 보여, 다 보여야 돼요. 요렇게 해서 따르는 게 동해명주를 따르는 법도입니다.
아,
주인 같죠?
음, 뭐든지 대표님 따라가시는 것, 따라가는 것 같아요, 술이.
맞아요. 맞아요. 내가 이렇게 좋은 술을 너에게 따르고 있다라는 것이, 자, 너는 도구막걸리 먹고 있다.
네네네네네. 네. 맞으시요.
좋겠다. 어?
네, 너무 행복하다.
아이고. 아, 안주 좀 드셔가면서 드십시오.
아우, 사- 사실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 그래서 막걸리만 마십니다. <laughs> 도구 막걸리만 다이어트 중이라서.
네네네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도 풍부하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막걸리 먹고 화장실을 가면은 <laughs> 캐변합니다.
유산균도 풍부하지만 이성균도 풍부해요. 안에서 왠지 왜 이렇게 외치고.
네.
<laughs> 근데 깜짝 놀랐어, 저도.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대표님.
먹어!
술을 한 잔 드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집에 있는 도구막걸리 다, 다 먹고 가겠습니다.
아, 네네.
이렇게 이렇게 따라주시면.
네, 이거 마크가 진짜 너무 제 트렌디한 것 같아요. 너무 보통 막걸리 문구 자체가 예스럽다 해야 되나?
음,
보통의 막걸리 이제 이미지 자체가 딱 보면은 요즘에 약간 감성을 담은. 그래서 이것만 봐도 되게 신경 많이 쓰셨다.
정말
술 얘기를 이렇게 나눠봐도 저도 솔직히 되게 애주가라서 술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본인의 약간 철학도 있으시고 원래의 것은 지키되 약간 시대의 흐름에는 따라가야 된다는 접목을 잘 하셔가지고 술을 만드시는 것 같아요. 어, 배울 점이 진짜 많다라고 생각도 했고 도구 막걸리가 진짜 맛있었고 그리고 도구 막걸리랑 친해져서 대표님을 안 거기 때문에 제 말은 팩트입니다. 대표님 때문에 하는 얘기는 아니고.
이런 좋은 말씀에 이런 대답은 죄송하지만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하지 마세요. <laughs> 이러면 또 하기가 싫은데 왜 이거.
<laughs> 아무튼 우리 막걸리 좋아해줘서 너무 고맙고 이 집은 승승장구할 것이고 요거 너무 먹고 싶습니다. 요거 한방 오리 황제탕.
네. 오늘 오래 황제탕.
원래 인생은
한방.
한방 갈 거야.
오리.
어, 아니, 그렇지.
<laughs> 오리.
내 가리.
아니 아니 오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laughs> 마음에, 마음에 안 들면 탕.
황제다. <laughs> 한방.
인생은 가리.
아니 오리.
나는 누구?
<laughs> 황제.
마음에 안 들면 어, 이름 다 외웠어.
아, 네. 오리 황제탕.
한방오리 황제탕.
그리고 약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개꿀이네.
네, 개꿀.
네, 요거 한번 먹으러 다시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날까지 건배!
짠.
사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하고 저희 대해서 또 칭찬해 주신 거 진심으로 다 받아들이고 앞으로 더 정진하고 노력하라는 의미에서 축하드립니다.
뭘요?
네.
<laughs> 뭘, 뭘 축하하나요?
저랑 이렇게 투샷을 찍을 수 있어서 축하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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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축하해. <laughs> 어, 축하해.
<laughs> 많은 걸 베풀었어.
어, 어, 축하해.
이거 마-, 마저 다 먹을게요.
아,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이고, 취한다.
아이고. <laughs> 어, 배는 게, 배는 게.